아, 김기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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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김기범.
Oh my God. 재밌어요?
네.
그럼 됐어요.
아,
어?
아,
어, 지금 막 들려드린 Tongue-Tied는 일본 타이틀이었는데 아마 많은 분들이 이 장소에서 실물로는 처음 접하신 분들이 거의 대부분일 것 같긴 해요. 일본 팬분들 제외하고 이제는. 아, 생각해보면 일월부터
아, 아,
일월부터 그, 그 한국 공연 그리고 일본 앨범 준비해서 발매하고 아시아 투어 <laughs> 하고 한국에서 앨범 준비하면서 이거 샵콘 준비 같이 네, 하고 있었는데 아 진짜 바쁘게 일하고 있죠 저.
와, 네.
<laughs>
아,
근데 뭐 진짜 감사하게도 뭐 진짜 아쉽게 못하게 되는 일들도 많은데 일정 때문에 그래도 이제 하게 될 수 있는 일정들 중에서는 그래도 감사하게도 저를 찾아주는 일이 그래도 많아서 기쁘게 활동하고 있는 것 같고 아직 전체 공개되진 않았지만 이번에 앨범 프로모션으로 나갈 여러 가지 컨텐츠들도 기대를 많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아,
일단은 명수 형 거랑 어, 무진 씨 거는 예, 어, 예고 아닌 예고처럼 나갔던데 굉장히 저도 기대를 하고 있는 컨텐츠들이기 때문에 아니, 그 진짜 제가 다른 사람 노래하는 거를 잘 안 했잖아요.
아, 아,
요 근래에는 뭐 현아 누나 그 유튜브라든지 어, 유스케 이거 조몽밤이나 유스케 말고는 다른 아티스트 노래를 잘 안 불렀는데 그래도 이제 리무진 서비스는 다른 아티스트 노래를 부를 기회가 좀 있는 컨텐츠다 보니까 그 부분도 많이 기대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오, 네. 오.
그리고 앞에 그 신곡도 Overthink 어, 노래 좋죠?
네!
어, 또 이렇게 또 소같이 일하는 우리 에이앤알 팀과 또 저랑 엄청 상의해서 다 같이 엄청 골라가지고 또 뭐는 뭐 때문에 안 되고 또 아휴 그래요 진짜 뭐는 뭐가 또 어떻게 돼서 안 되고 뭐 하다 하다가 결국에는 그래도 하나하나 정말 싱글 만들 수 있다라는 마음으로 진짜 이번 앨범 진짜 만들었거든요. 그래서 어 Bad Love야, Bad Love야 여기 뭐 모르고 오신 분들 아마 없을 거예요. Bad Love를 모르는데 티켓 사가지고 여기 와 있다고? 그런 사람은 내가 봤을 때는 없고, 뭐 Bad Love야 뭐 앞에 Clueless 우리 이런 거 다 너무너무 좋아하는 그런 노래들이고, 그 다음에 이제 또 이렇게 스탠드 잡고 있던 Going Up 있잖아요. 그게, 그게 공교롭게도 제가 얘기한 약간 그런 그런 좀 Clueless Bound 결의 그 두 곡. 근데 Overthink는 Clueless나 Bound 쪽보다는 약간, 약간 뭐, 뭐, 모시갱이라 그래요? 그 약간 Imagine 쪽? 조금 어려운데 약간 억지로 메이저로 갖고 온 듯한 그런, 네, 그런 느낌. 그게, 그게 너무 좋았어요, 저는. 네. 음원, 음원 나오면 더 좋아해 주실 거예요, 아마. 네, 그럼 여기서 그만 떠들고 있으면 안 돼. 나 들어가야 되는데. 그래가지고, 아 맞다, 의상도 의상도 새로 했어요. 또 다 똑같이 하면 조금 아쉽잖아, 그죠? 그래서 그 setlist 그 거의 몇 곡 빼고는 다 똑같은데도 굳이 굳이 그렇게 바꾸고 싶다고 제가 왜 바꾸고 계신데? 그렇지 않아요?
네.
아니, 바꾸, 바꿀래 안 바꿀래 하면 바꾸는 게 낫지 않을까? 저도 같은 마음이랍니다. 네. 굳이 굳이 제가 또 바꾸자 그래가지고 아 지금 잠깐만 얘기를 좀, 얘기가 아니고 물 좀 마실게요. 뭐 근데 이거 일월에 했을 때도 이렇지 않았나?
어.
그죠? 일월에 했을 때도 비슷한 상태였던 것 같은데. 뭐 얘기를 쭉 하고 있습니다만 제가 다음 무대를 위해서 잠깐만 여기 또 우리 그때 했던 것처럼 지금 금방 하니까, 아, 잠깐만 기다려봐요. 이렇게 안 들어가고 또 하고 있으면 되니까. 이 방법 말고는 없더라고. 이 방법 말고는 앞에 세 곡을 헤드셋을 차고 나와야 되는데 그럼 너무 네, 이렇게 신경 쓰이잖아요. 목에 걸고 해야 되는데 이 방법밖에 없었어요. 됐나요? 아, 여기 물어봤지 거기 물어봤지. <laughs> 내는 뭐야, 뭐가 됐는데. 여기 안 됐다는데 왜 뭐가 됐다 그랬어 지금. 왜 마음대로 됐다 그래요? 안 됐는데. 됐대 이제.
아.
<laughs> 네, 이렇게 헤드셋을 또 차고 왔네요. 사실 뭐 지금 이미 돌려보지 않는 이상 제가 봤을 때는 Pleasure Shop과 Overthink는 이미 머릿속에서 날라갔죠.
네.
그게
아니요.
두 번 듣고 세 번 들어야 돼요. 알았죠?
네.
그러면서 또 이제 정식 음원이 나오기만을 기다리면 시간이 금방 갈 거야.
어.
그리고 아까 뭐 활동 얘기하고 있었는데 또 뭐 했더라? 되게 굵직하게 되게 여러분들도 좋아해 주실 만한 소식들 많이 기다리고 있고, 이번에 아 그지 그 굿즈도 설마 지금 그 바람막이를 입고 계신 분은 아니시겠지? 어, 나도 날씨가 이럴 줄 모르고 만든 건데 몰랐지 나는. 이때 하면 딱 그래가지고 아 사면 선선하니 입을 수 있겠다 이랬지. 이렇게 쪄 죽을 줄은 나도 몰랐으니까 고이 모셔놨다가 꽤나 막 이렇게 막 엄청 티나는 아이는 아니니까 그냥 어디 무신사에서 샀다 그러고 그냥 어, 입고 다녀도 잘 모를걸? 그죠? 음. 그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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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드로 그냥 그냥 후드로 이렇게 밖에 어디 산보 나갈 때 입고 이러면 그럼 딱 좋아요. 네, 그럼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얘기를 안 한 게 있는데 나 여기서 처음 얘기하는 건 지금 일 년짜리 또 굿즈 프로젝트를 하나 하고 있거든. 진짜 일 년을 기다리고 있어. 일 년을.
오.
너무 좋아할 거예요.
오.
너무 그러니까 진짜 한 번은 해보고 싶었는데 흔쾌히 그곳에서
오.
아, 오케이. 아, 그러면 얼마나 걸릴까요? 일 년이요. 그래서 아, 네, 기다릴 수 있습니다.
오. 와.
그래서 복실이랑 해가지고 좀 되게 큰 회사랑 지금 같이 일하고 되게 재밌잖아요. 그냥 막 남길 수 있고 이렇게 추억할 수 있고 되게 저도 빨리 그걸 너무 갖고 싶을 정도니까 아직 제 손에도 안 왔거든요. 그래서 아마 되게 기대해 주시면 좋아하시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근데 일 년을 아직 안 채웠어요. 이제 그때부터 일 년 기다려달라고 했는데 이제 한 몇 달 좀 남긴 했는데 어쨌거나 소식 먼저 나갈 테니까 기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러니까 사, 사부작거리는 게 많아요. 내가 서명을 안 해서 그렇지. 근데 서명만 되면 내가 말로 하고 싶은데 이게 한 일 년짜리 요거는 이미 약속이 된 거래고, 네, 좀 몇 개 또 사부작거리는 게 있어서 또 네. 어, 정식적으로 서명을 하게 되는 날에 제가 사부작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이거를 어? 이 마이크를 내가 누구 줬어야 하지? 저기 줬었어야 되나 봐. 나 이거 헤드셋으로 이거 누가 좀 갖고 가줘.
귀여워.
두고 두고 왔어. 또 이렇게 헤드셋으로 바꿨는데 다음 곡도 공교롭게 신곡으로 준비, 신곡을 준비를 해봤어요. 다음 곡도 굉장히 좋아해 주실 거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. 또 I Know라는 노래인데요. 사실은 이 노래가 그 어떤 곡보다 저에게 빨리 이 Pleasure Shop 앨범에 찾아왔었던, 네, I Know로, I Know를 수집하고 다른 곡들도 다 천천히 저에게 찾아왔던 그런 노래라서 또 다른 의미가 있는데, 저도 굉장히, 아, 뭐 물론 다 좋아하는 노래입니다만 저도 굉장히 좋아하는 노래고 여러분들도 좋아하실 거라 믿습니다. 자, 그러면 바로 I Know 들려드릴게요.